시간은 좀 삼십 분
저기 이익수 목사님 새로운 역사를 쓰고 계십니다. 지금 그 현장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몇 시간
어. 와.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반?
그러니까 예배 들어가기 전에 딱 해놓고.
아, 해놓고.
너 설교를 좀 짧게. 그럼요.
<laughs> 왜 그러세요?
하시고 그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또 그 교회를 위하여 땀 흘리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러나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서 아시오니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충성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고 또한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이끌어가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저 주님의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단 한순간도 이 맡겨진 자리를 우리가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렇다면 조화되는 부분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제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나의 모습 그대로를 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쓰시는 주님, 우리의 모난 부분과 볼품없는 부분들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다 그렇게 부름을 받아 주의 손에 들려 쓰임을 받고 있는데
설교를 못하니까 잘 안 시켜요.
에이. 요, 요번 교육대에서는 설교 안 하시는 분들 많이 시켜야 돼, 그죠? 와. 지글지글. 자, 우리 교역자회 이익수 목사님께서 좀 나오, 예, 지글지글. 어. 아, 주셨구나.
이 집사님이 뭘 쓰셨어요, 직접.
어머, 그래요? 이게 무슨 무기예요?
도토리묵.
와. 어.
<laughs>
교회라 완전 습관이 꽉 대지 않게 나오니까.
아, 좀 그러네.
자, 우리 교회 권사님이신데요. 우리 교회 자랑 좀 해주세요.
아,
네.
아, 우리 교회는요, 너무 좋아요.
네. 네.
오시면은 정말 자연 속에서 너무 감사할 일이 많아요.
네.
많이 좀 와주세요.
와, 그리고 음식도 되게 잘하시네요.
네, 우리는 맨날 잔치 분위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는 주일날 오후 점심 때도 완전 진짜 한식 뷔페처럼 먹어요.
네.
그러니까 어, 많이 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목사님 자랑 한마디 하신다면?
아우, 우리 목사님은 항상 변함없으시고 사랑이 너무 많으시고 너무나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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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도 좋으시고요.
아, 또 사모님.
네. 사모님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순종하시고 너무 봉사정신도 강하시고 정말 너무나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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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 네.
네.
여러분, 이 교회 안 오시면 손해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오시겠습니까? 오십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